반갑습니다. 오늘은 이천이십사 년 삼월 십삼 일 수요일, 현재 시간이 오전 열한 시 십 분을 지나고 있습니다. 제가 나와 있는 이곳은 경상남도 거창군 가조면 사백리에 있는 어, 설향 베드 딸기 지금 농장에 나와 있습니다. 지금 이 농장 사장님은 저희들 가조농약 종묘사에 주 거래처로 이제 꾸준하게 거래를 하고 있고, 음, 기존에는 저희들 어디에나 미생단 세트로 이제 잿빛 곰팡이 예방하면서 이제 원래 흐린 날이 많고 비가 자주 오고 해서 음, 중간에 이제 농약 훈정도 이제 한 번씩 이렇게 하는데, 지금 보시면은 관리가 굉장히 잘 되어 있습니다. 어, 지금 보시면 곰팡이 증상도 크게는 안 보이고, 음, 지금 뭐 이야기 들어보면 어떤 분들은 뭐 진짜 잿빛 곰팡이나 꽃곰팡이가 심해서 농사를 포기할 정도 된다는 분들도 뭐 혹시 들리기는 들리는데 지금 그런 상황이고, 이 농장은 작년에 모종도 뭐 굉장히 좋았는데 원래 음 분화가 모종에서는 분화 검사를 하고 해서 다 된 걸로 됐는데 정식 이후에 관리가 양분이 조금 많았는지 화분화가 원래 기후도 뭐 그랬고 좀 늦게 돼 가지고 조금 늦게 땄습니다. 늦게 땄지만은 그래도 저희들 원래 생육 관리까지 지금 우리 스페인에서도 들어오는 이제 자재를 활용해서 저희들이 생육 관리까지 해드리고 있는데, 지금 보시면 어 뭐 최근까지 많이 땄는데 이제 거의 끝물 상황인데도 지금 또 많이 나오고, 지금 보시면은 또 다시 이렇게 위에도 많이 달려 있습니다. 이거는 뭐 밑에 따먹고 많이 그런 상황이고, 그리고 꽃도 또 이렇게 피고 있고, 계속 크라운도 지금 보시면 뭐 깨끗하고 굉장히 좋습니다. 생육 상황이. 그래서 저희들이 기존에는 이제 이 농약사 우리 제 아내하고 이제 거래를 하면서 주로 농약 관리를 하고, 제가 작년부터 이제 어디에나 미생단 세트로 제가 이제 병 관리를 조금 같이 이야기를 해가면서 농사를 짓고 있고, 또 얼마 전부터는 이제 생육 관리까지 저희들이 이렇게 같이 의논해 가면서 농사를 짓고 있습니다. 음, 그래서 저희들이 유럽에 이제 스페인 자재를 좀 활용을 하면서 수량이 여기 농장 사장님께서는 예년보다는 한 뭐 이십, 삼십 퍼센트는 더 늘어나는 것 같다. 확실히 투자 대비 효과는 있다, 있는 것 같다고 이렇게 이제 확신을 하고 계속 지금 시스템적으로 매뉴얼대로 계속 활용하고 있습니다.
음, 뭐 지금 봐서는 나무랄 데 없이 아주 좋습니다. 어, 오늘은 보니까 이제 이렇게 딸기가 많이 짐이 실리다 보니까 수세가 이제 조금 음, 깔아앉는 거 아니냐, 위축되는 거 아니냐, 이제 그런 이야기를 하고 계시고, 그래서 거기에 대해서 이제 좀 의논을 해가지고 또 처방을 조금 추가를 하든지 그렇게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아, 지금 뭐 좋습니다. 딸기는. 지금 여기 걸어온 쪽, 저쪽이 이제 서쪽 방향인데 지금 이런 상황입니다. 그 중요한 거는 이렇게 이제 밑에 달려 있는 것도 많이 달려 있지만은 그 위에도 이제 지금 계속 연속 출래가 계속되고 있습니다. 여기 보시면 지금 이 계속 출래가 되고 있고, 꽃도 이제 이렇게 해서 또 수정이 되고 있고, 위에도 가조면 사병리 가조농약 종묘사 이제 일 호 농가인데 지금 생육 상황을 알려드렸습니다. 감사합니다.